아우, 배 아파. 속이 별로 안 좋네. 아우, 냄새 왜 이래. 아우. 응? 누가 왔나?
가스 점검이요? 네, 금방 끝납니다.
가스 점검하러 왔구나. 어? 아우, 냄새. 내 가스도 점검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왜요? 아닙니다. 근데 이게 무슨 냄새예요?
아우, 왜 이래 진짜.
저기요. 네? 뭐 이상한 냄새 안 나세요? 나요. 가스 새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서 새는 건 아니고 다른 데서 새는 것 같은데요. 다른 데 어디요? 어딘지 아실 것 같은데. 저기요. 네? 자꾸 방구 끼실 거예요? 네? 저 아닌데요? 그쪽이 끼신 거 아니에요? 뭐라고요?
저희 두 분 진정 좀 하세요. 제가 꼈어요.
아니 냄새가 왜 이래? 뭘 드신 거예요?
개껌이랑 연어 말린 거랑.
진짜 저 아니라니까요? 저도 아니고 그쪽도 아니면 뭐 여기 있는 강아지가 꼈겠어요?
네, 제가 끼웠습니다.
혹시 아저씨가 끼고 저한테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 지나가는 개가 웃겠네.
서 있는 개는 지금 웃기 직전입니다.
저 진짜 안 꼈거든요? 가스 새는 냄새 아니에요? 가스는 여기가 아니라 그쪽 엉덩이에서 새고 있잖아요. 아니라니까요? 저 냄새 나서 여기 더 이상 못 있겠어요. 뭐야 진짜.
미안.